괜찮아, 괜찮아.
짜니 짜니 짠짠짠 짠 짠 짠짠짠.
응, 울었어. 잡았다.
자,
어이구, 잘하네.
킹 핵심 아이템 꼬꼬맘.
아이고, 잘하네. 괜찮아. 아이고, 웃었어. 아이고, 웃었어. 기분 좋아.
기분 좋아요.
아이고, 웃었어.
동시육아휴직 첫날, 우리는 민찬이 예방접종하러 가요.
첫날.
우리는 민찬이 예방접종하러 가요. 민찬아, 인사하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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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동시육아휴직 첫째 날입니다. 파이팅! 예방접종하러 가자, 민찬아.
괜찮아.
짠짠! 민찬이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조심하세요.
뭔가 전조 증상이 좋지 않은데 오늘.
조심하세요. 인간 바운서. 인간.
울지마, 인간 바운서, 울지마 민찬아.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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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기야.
혼을 빼놔야 돼. 가시죠. 사출. 이민찬.
괜찮아, 괜찮아.
짜니 짜니 짠짠짠 짠 짠 짠짠짠.
응, 울었어. 응, 아팠어.
괜찮아 괜찮아 짜니 짜니 괜찮아.
잘했네.
짠 짠 짠하게 하지 말아요.
응, 아팠어요.
나 두고 떠나갔어요. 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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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니.
이제 괜찮아졌어?
짜니 갈까 이제?
집에 갈까?
가자.
가보자. 민찬아, 우리 민찬이 이제 터미타임 해볼까? 타이니 모빌 그만 보고.
민찬아, 모가지 한번 힘주러 가자.
으쌰.
민찬아, 넌 지금 엎드리게 될 거야.
우리 민찬이 잘할 수 있지? 으쌰으쌰. 어이구구구.
민찬아 이제 여기 민찬아.
우리 민찬이 괜찮아?
<laughs> 민찬아. 민찬아 아빠 꼬꼬맘 켜줄게.
민찬아. 약간 손을 이렇게 앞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어이구 이쁘다. 민찬아 앞에 엄마 말고 저기 앞에 장난감 봐야지. <laughs> 오, 봤다, 봤다.
자, 이게 바로 핵심 아이템 꼬꼬맘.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민찬아 좀 더 할 수 있어. 민찬아 꼬꼬맘이 지금 어딘가 갇혔나봐.
<laughs>
민찬아, 민찬아 여기 봐봐.
민찬아 여기.
민찬아 여기 꼬꼬맘. 그렇지 민찬아, 그렇지. 그거야.
와, 잘한다, 잘한다.
터미타임. 야, 민찬아 어때?
민찬아 조금만 더 힘을 내봐.
35,000원짜리 강렬한 아이템 꼬꼬맘.
민찬이.
민찬아 어때?
민찬 이제 좀 쉴까?
민찬아 이제 좀 쉴까?
쉬자, 쉬자. 어이구 잘했네.
우리 아들 잘했네.
어이구 잘했네. 어땠어 민찬이 꼬꼬맘? 괜찮아? 엄마 아빠가 이번에 새로 산 건데 괜찮아?
우리 꼬꼬맘은 지금도 쉬지 않고 춤추고 있어. 민찬아. 우리 민찬이 이제 꼬꼬맘 했으니까 이제 아기 수영하러 가자. 응? 공룡 아저씨. 응?
민찬이 이제 목욕합시다. <laughs>
자, 오늘 민찬이 수영을 해볼 건데 이제 이 양쪽에 구멍에 이 바람 넣는 걸 이용해서 이제 바람을 넣어볼 겁니다. 민찬 이게 남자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 민찬아 보이지? 꼬꼬맘도 보이지?
민찬아 수영할 건데 어때? 기대돼? 어때? 좋아? 아, 좋다고? 알았어. 좀만 기다려. 음.
전 좋습니다. 지금 행복합니다 지금. <laughs> 근데 민찬이가 진짜 잘 보고 있네. 민찬아 네가 넣어볼래? 자, 우리 민찬이가 한번 넣어보자. 민찬아.
잘했어.
<laughs> 오늘 사용할 용품을 좀 소개해줘.
네, 일단 아까 제가 열심히 바람 넣은 이 스위마바, 헤이마마 아니고 스위마바. 이게 39,000원에 이제 정가에 구매 할인가 들어갔나? 어쨌든 39,000원짜리 이 튜브와 함께, 그 다음 저희가 사실 제가 엄청나게 구매하고 싶었던 이 리빙앤팩의 통통몰이백, 이게 또 이제 한 19,000원 정도?
이거 아기 낳기 전부터 인스타에서 구매하려고.
네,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 뒤에 걸 누르면 여기에 물이 나가면서 뺑뺑뺑 돌아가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핫 아이템, 수영 핫 아이템.
그리고 이건 터미타임 때도 쓰는데 이 밑에 이거를 돌리면 이제 이 거북이가
너무 귀여워.
자, 이 정도?
이거는 선물 받았어요, 친구한테.
그리고 마지막 온도계. 온도계는 이제 애기 목욕이나 이제 수영할 때는 35도에 38도 이제 체온이랑 비슷한 이제 온도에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전문가님들께서. 그래서 그 온도를 이제 적정한 온도인지를 알아보게, 이거 우리 돈 주고 샀나?
응.
아, 저희 돈 혹은 이제 지인들의 선물로 <laughs> 받은 온도계 이렇게가 있습니다. 사실은 저 튜브만 있어도 되는데 튜브는 친구 선물.
튜브는 친구 선물.
어쨌든 튜브만 있어도 되는데 저희는 이제 자잘구리한 아이템들로 사서 좀 더 민찬이의 수영 겸 저희들의 만족을 채워보겠습니다.
어른들이 더 신났어요.
자, 가자. 자, 물 받기 전에는 이제 어른들의 물때가 묻어있는 이 욕조를 한번 청소를 해주는 게 그래도 좋지 않겠습니까요? 아이 좋아.
민찬아, 이제 수영하러 가보자.
아이 좋을 때 수영하러 가야지.
수영하러 가보자.
아이 좋아. 인생 첫 목욕, 첫 수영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민찬아, 다리부터 들어갈게.
발부터. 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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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이구 좋아. 아이고 좋아.
아?
아이고 좋아. 어때 민찬아?
괜찮아, 괜찮아?
어때? 어때?
어때, 어때?
너의 느낌을 얘기해. 어때?
좋아한다.
아이 좋아.
편안하네.
편안하자.
민찬아, 아이고 웃었어. 아이고 웃었어. 기분 좋아.
기분 좋아요?
아이고 웃었어.
아이고, 아이고 좋아.
신기해, 신기해. 아이고 또 웃었어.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민찬 친구들. 민찬아 어때?
어이구 잘한다.
민찬 친구들.
민찬아 이거 봐. 안 보이지? 아직 안 보이지?
민찬아 어때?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때? 오!
민찬아.
오!
오리 오리.
어때, 좋아? 그래, 민찬이 되게 물을 좋아하네.
좋아하는 것 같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이 아주 좋아.
좋아요.
우리 통통 오리비는 혼자 일로 와.
통통오리대. 오.
자.
민찬이 친구들이랑 같이 수영하네. 아이고 좋아.
등기 등기야. 아이 좋아, 재밌어. 한 5분 정도가 첫 타임에는 적당하다 뭔가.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오늘 수영하고 푹 자자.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오, 헤엄도 치고 민찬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생각나? 헤엄 쳤잖아, 그치? 아이고 예뻐라.
좋아요?
네.
자고 있어. 내가 있다면.
우리 민찬이 수영 다 했어요.
수영도 한 민찬 호랑이 어흥.
<laughs> 오늘 일찍 자자. 수영했으니까.
제발.